무한을 찾아. 음, 다 젖었어요. 이거를 튀김을 <laughs> 그릇에 덜어.
전부 다?
어.
아,
나는 좀 짜게 먹는 거 좋아해. 오빠도 짜게 먹는 거 좋아하지? 응. 보이나? 이게 섞는 거야. 됐어? 얼려줘, 오빠. 응. 이거 볼까?
응, 있어. 왜, 왜, 왜? 많이 넣었나? 와사비?
와. 완전 혀에 바로 닿았어.
아, 진짜?
응. 자기 먹어봐. 아, 뜨거워. 아. 다 먹고 불러준다고? 입안을 불러줘야지. 응. 오빠 그거 이거 연어.
고추인가?
연어 간장이야.
음,
밥이랑 같이 먹어.
연어 또 줄까?
응. 밥 많이. 응, 응.
더? 응, 그렇게 많이?
응. 나 밥 좋아해. 좀 와사비 중간에 놔줘.
너무 큰데 이렇게 하면?
<laughs> 아까 혀에 너무 닿았어.
이 정도?
많아, 많아. 반. 아까 그만큼 넣었어?
응.
응.
맛있어?
응.
프로필?
제일 자신 있는 프로필 하나 열어봐. 사진.
피피티?
맞아, 이, 이 영상. 통통하네 아주. 몇 살 때야?
스물일곱?
어?
스물여섯?
진짜? 근데 이게 아직까지 나온다고?
응. 있잖아.
이게 더 웃겨. <laughs>
이거 만져봐. 한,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지? 아까보단 좀 낫지?
한 번 더 좋다. 한 번 더. 좋은디?
이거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.
아, 근데 집에, <coughs> 집에서 말리면 되지 않을까? 더 해야 되나?
더 해야 돼.
너무 비싸.
그게 뭐였지?
보글보글. 어, 맞아.
와. 아.
또 이겼다. 또 이겼다. 또 이겼다. 발냄새 나는 것 같은데? 아, 맨날 귀에 젖었다고 연락돼가지고. 쎄쎄쎄. 쎄. 우정 게임 알아?
무전페이?
우정. 하나, 둘, 셋, 넷. 우정 게임. 우정, 우정. 그러면은 봐봐. 이렇게 한 번 치고, 하나 치고, 이렇게. 그다음에 두 번. 하나, 둘, 다시, 다시 세 개. 셋, 우정, 우정. 이걸 빨리 하는 거야. <laughs> 오빠가 하이파이브 아니다. 자, 하나.
아.
이게 이제 마무리야. 마무리했다. 자, 둘, 넷, 셋. <laughs> 날 따라가면 안 되고. 오빠 거야. 오케이? 더워졌어.
하나.
빨래 끝! 이런 거 해줘야 된다고. 시작. 하나, 둘, 셋. 다시.
산타 할아버지 구름 모자. 어, 산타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? 저희 집 오시는 거예요? Follow follow me? 왜 루돌프는 없어요?
여기 있잖아.
어? 산타 할아버지 한국말 하시네? 팡팡 팡팡. <gasps> 대박. 괜찮아? 진짜 괜찮아?
응. 맛있다.
<laughs> 안 맛있어 보이는데?